화면을 좀 어둡게 해야겠죠? 여러분, 제가 요즘에 빠졌다고 했던 또띠아, 이번에는 이름 제대로 얘기했나? 근데 전번에 뽀또라고 얘기했나? 또띠아가 맞나? 어쨌든 또띠아. 그리고 요즘 들어 알게 된 치킨. 얘는 다리살인데 제가 원래 퍽퍽살밖에 못 먹잖아요. 근데 얘를 껍질을 제거하고 그냥 이렇게 야채랑 싸 먹으니까 먹을 수 있더라고요. 대신 껍질은 안 먹어요. 좀 고소하더라고요. 얘는 퍽퍽살이 아닌데. 그래가지고 먹게 됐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파. 근데 파가 좀 오래돼가지고 요걸 시키면 요렇게 오나봐요. 얘는 뭐 구운 닭, 그리고 얘네는 야채들. 얘는 이제 싸먹는 그거. 이제 껍질 같은 거를 이렇게 제거를 하고 먹어야 돼요. 저는 원래도 껍질 못 먹는데 이게 다리살이다 보니까 이렇게 싸 먹으면 괜찮더라고요. 따로 먹으면 좀 그런데
모두 한 개,
월남쌈처럼 살짝 보인다. 아니, 소스는 전 따로 안 먹어요.
이런 게 뭐야? 이런 게 뭐지? 포켓몬빵 귀여워. 포켓몬빵. 배터리, 배터리.
음.
일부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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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칠.
음. 어, 금땡이 언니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그래서 껍질 제거하고. 자, 여러분, 또띠아 올리고, 얘를 올리고, 얘를 올리고, 얘를 올리고, 얘를 올리고, 얘를 올리고.
뭐야? 아이. 다음에 끼어들고 있었다. 찍, 찍. 뭐야?
음. 확실히 얘랑 먹으니까 퍽퍽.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생으로 먹어줄 때가 맛있어.
포켓몬빵 너무 귀여워. 만져보면 그 느낌이 난다.
이렇게 이 순수한 밀가루 맛만 느끼면서.
이 대롱방 뭐야? 포켓몬빵. 야옹이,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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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이 모양 좀 입맛이
원래 맥주도 딱 먹어줘야 되는데. 짠짠.
아니야. 야. 이게 아이고.
음.
엄마, 내가 네 방에 넣어놨어. 쿠키 먹방을. 내가 이따가 먹으려고.
내가 얘는 다리살을 먹을 수 있는 이유가 닭 비린내가 안 나서 그런가 봐요. 일반 후라이드 닭은 닭발 이런 게 좀 비린내라든가 그 특유의 닭이 냄새가 좀 심하거든요. 근데 얘는 구워서 그런가? 닭 비린내가 잘 안 나고 내 입에서 오바이트를 안 하네요. 여러분들도 내가 퍽퍽살 이외에 다른 고기 먹는 거 처음 보셨죠?
출라 이추 파이 거북이 우타불 나도와 기간도 똑같은.
오이.
뭘까? 피카츄 라이츄 라이츄 피카츄가 나왔는데 피카츄 거기 파이가 나왔는데 파이가 나왔긴 하지만 파이 하나만. 나 피카츄 라이츄 파이 거북이 뿌따뿌 피카츄 라이츄 파이 거북이 뿌따불 라도와 피카츄 똑같이가 나면 좋겠는데요.
음. 제가 집에서 먹을 때 이렇게 두 개를 또띠아만 시켜가지고 아무것도 안 싸가지고 이렇게만 먹어요. 이게 심심하게 계속 땡기고 이게 그렇게 내 입에 잘 맞아요. 퍽퍽해가지고. 음. 밀전? 음, 밀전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근데 이것처럼 기름이 없어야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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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근데 이 닭 중에서도 내가 먹을 수 있는 부위가 또 있어. 아예 여기서 내가 먹을 수 없는 부위도 있어요.
점프해서
저는 아예 다리살을 못 먹으니까 이걸 도전할 생각을 자체를 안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제 방송 보시는 언니가 그냥 모르시고 그냥 시켜보신 거예요. 근데 우연치 않게 그냥 먹게 됐는데 오, 입에 맞았어요. 그래서 먹게 된 겁니다.
점프.
음.
야옹이. 난 야옹이란다. 야옹이라고 하는. 야옹이. 야옹, 야옹이란다. <laughs> 야옹이라고 하는. 야옹이. 음, 야옹이는 좀 누구야? 근데 피카츄까지 좋아. 라이트도 좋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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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거 껍질 까내고 막 이렇게 먹는 거 여러분 이해 좀 해주세요. 제가 원래부터 못 먹는 부위를 먹는 거라 좀 까탈스럽습니다. 속이 그래서 그래, 속이. 내가 먹기 싫어서 거부하는 게 아니고 속에서 다시 올라오지 말라고, 오바이트를 하지 말라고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숫자 먹어요. 아, 여기? 그 숫자 여기다. 이거를 또 이걸 팔아먹어. 팔아먹어야 돼. 이거는. 음, 그건 좋은 생각이지. 음, 그게 맞는 거야. 맞는 거야. <laughs>
음. 근데 동생이랑 먹으면 동생이 껍질 다 먹어버려요. 껍질이 더 맛있는데 껍질을 안 먹는다고.
고기. 음, 음, 음. 음.
근데 어제 가족들은 다 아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제 제가 안 먹는 부위를 먹어요.
떨어지는 거야. 음, 그냥 먹어야 돼. 음, 맛있어.
음, 많이 먹어.
빵이랑 진짜 맛있네.
음, 음. 방송보다는 아이가 먼저 아닌가요?
아.
아이가 먼저니까 내가 일을 하겠죠. 아이랑 먹고 살려고. 그래서 열심히 살겠죠. 어? 이렇게 힘든 상황에도 꾸역꾸역 방송을 해야 되겠죠. 아이들 지금 옆에서 먹고 있는데 뭐가 문제죠? 내가 지금 손에 가야 될 부분 없게끔 해놓고 왔는데 뭐가 문제죠? 내가 지금 하나하나 다 보살펴야 되는 상황도 아니라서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뭐가 문제죠? 애가 지금 짜증을 냈나요? 아니면 뭐 해달라고 했나요? 그 말이 갑자기 왜 나와요? 아이는 계속 혼자 얘기하던데요. 아이는 지금 장난감이랑 얘기하는데요. 방송할 때는 혼자 얘기할 수 있죠. 내가 일을 하는데. 내가 그러면 일을 안 하고 아이랑만 스물네 시간 있을까요? 그러면 누가 먹여 살리죠? 댁이 먹여 살릴 거예요?
점프! 점프!
방송이 더 중요해서 제가 방송을 하겠어요? 아이가 더 중요하지만 일은 해야 되니까 하는 거지.
음.
방송하는 시간 동안 아이도 옆에서 이렇게 혼자 놀고 있으면은 부모 마음도 아프겠죠?
잘 켜져 있지 않지?
장난감이나 얘기하는 게 신기하네. 아이들이 장난감이나 얘기하면서 놀아요. 원래 이 씨발.
여기는 뭐야? 앞에 끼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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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티 있네.
음, 차단시켜주세요.
음, 점프해야 되는 거야. 우리 아빠 있잖아. 알았다고 했잖아. 비켜줄게. 아! 발맹치 좀 하지 마. 아, 네가 먼저 했잖아. 아니야. 내가 좀 비켜주라고 했잖아. 알았다고.
아니, 아이를 키워본 적이 없으면 닥치고 있을 것이지. 아는 척을 취하다가 욕처먹고 차단당하잖아. 아이들은 원래 장난감 가지고 인형 가지고 혼자 놀이도 하고 영-, 영국놀이 많이 해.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당연한 현상이야. 이렇게 피아노도 치고 우리 설아는. 그리고 다 설아한테 허락을 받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냥 너랑 있을 수 없어, 어, 방송해야 돼 이렇게 방송하는 게 아니라, 설아야 오늘 엄마 방송해도 될까? 방송은 방송이 더 중요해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거야. 설아랑 잘 살려고. 설아가 허락해주면은 할게 이러면은 허락을 해줄 때가 있고 안 해줄 때가 있어요. 안 해줄 때는 이제 설득을 시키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 뜻대로 방송 키지 않아요. 오늘도 허락해서 킨 거예요. 허락해서.
머리가 끌 것 같아. 나. 아, 잠깐만.
설아가 엄마 없이 혼자 있는 시간 슬프고 속상하고 심심한 거 알아. 근데 대신 엄마 방송 끝나고 많이 놀아줄게.
또 문자?
허락해줘. 설아가 더 소중하지만 엄마가 방송은 해야 돼. 이러면은 이제 허락해줘요.
진짜 간지러워. 왜 이렇게 머리가 간지러워?
이제 허락을 안 받아도 된다 그러는데, 이게 허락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엄마는 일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더 중요하다는 거를 알게 해주기 위해서. 일은 그냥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걸 또 인지도 시켜줘야 되고, 일하는 것 때문에 설아가 또 아, 엄마는 나보다는 일이 더 중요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까 봐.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없애주고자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어,
근데 지금은 허락받는 게 나름대로 여섯 살이 돼가지고 허락을 받는 게 저한테 더 좋아요. 그러니까 허락을 받는 이유가 여러분, 내가 허락을 받아서 방송을 하잖아요. 그러면 설아가 방해를 안 해요. 아니, 설아한테 만약에 허락을 안 받고 내 멋대로 방송을 키잖아요. 그러면은 방해해요.
꼭 끼워. 어.
이런 이유도 있어요. 어떤 날에 내가 한번 허락을 안 받고 방송을 하려고 했더니 음, 방송 방해해야겠다.
잠깐만, 그게 뭔가
근데 예를 들어서 허락도 안 받았는데 화장을 했어요. 지금 방송하려고 화장했지? 당장 지워! 막 이러면서.
근데 진짜 뭐야? 아야. 아야, 야, 아니야. 나인데, 나이, 나이인데, 진짜 근데 너무 적다고 해.
근데 너무 예민할 때는 제가 방송을 안 켜요. 너무 예민하면은 설득을 시켜도 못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방송 안 해요. 그래, 하루 정도는 쉬자 뭐 이런 마음으로. 하루 이틀 안 한다고 뭐 어떻게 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예민한 날은 하지 말자, 우리 설아를 위해서 이러면서 이제 안 하죠.
또 졸리. 갑자기 왜 또 졸리는 거야?
지금 오신 여러분 어서 오세요.
아침에 진짜 일어난 다음 날이 아닌 다음 날 아닌 다음 날 아니면 자리가 아, 몰라. 아, 응.
징징 그러는데 설아 지금 징징거리는 게 아니라 잘 놀고 있는 거야. 응. 어?
다 털어.
왜 괜히 들어와가지고 지랄이야? 어? 왜 그냥 볼 수는 없는 거야? 이 말아? 어?
킹받아. 응. 갑자기 열린 킹. 깜짝 놀라. 어, 좀비. 야! 닦아줘. 네.
아이고. 여러분 짠.
아, 근데 깔기가 없잖아. 그렇지만 내가 만들어줄게.
어우, 야, 탄산 장난 아니네. 와우, 목이 맸었는데 확 내려가네.
진짜로? 깔기를 이, 이불을 준비해야겠다.
어우야, 나 목구멍까지 찼었나봐.
엄마 베개야 이게. 엄마 베개를 거기에 넣을게.
어? 아, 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일단 빛나루. 자, 자 이게 됐다. 이게.
죄송합니다. 더럽게 먹어가지고 아, 이렇게 싸먹어보고 싶었어요. 팔 이렇게 해가지고 오면 되는데 귀찮아요.
이것도 해야겠다. 이것도 해야지. 내가 침대를 만들어주지.
음.
자, 피카츄 포켓몬 피카츄 빵을 이대로 구하기 힘든가 봐.
나를 건드리지 못해가지고 시청자까지 건드리는 사람들 차단시켜줘. 어, 시청자한테 시비 걸면은 무조건 차단시켜줘.
엄마 이 뭐야? 이게 뭐야?
나를 건드리는 건 용납을 해도 내 구독자, 내 시청자 건드리는 건 용납을 못하지. 아, 나 방금 멋있었다. 쇼커머리 하고 올까봐. 남자답게.
올까봐가 내가 다 만들
여러분 짠.
한 다음에
아, 이게 행복이지.
청풍기로
내가 쇼컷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다 나한테 반해가지고 남자친구 안 사귈걸?
그리고 이도 있고.
아, 좋구만.
이것도 빨아야지. 빵 빠지네. 나니.
음, 맞아요. 제가 이거 하나도 급하게 마시면 취하더라고요. 나 전번에 한 캔 반을 마셨잖아요. 여러분 저 취했었어요 그때.
짠.
아, 이거는 봐봐요. 이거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원래 이게 열두 개예요.
엄마, 이거 봐봐, 이와줘.
응? 근데 거기까지 갈 수는 없어. 미안.
아빠.
일단은 보여. 어, 잘했어. 근데 일단 먹을 때는 건드리는 거 아니래.
야! 까볼 안 돼. 엄마 하긴 거 막아줘. 장난감 떨어졌다.
아, 기다려봐. 엄마 지금 먹는 게 바빠. 아, 장난감 이쪽으로 왔다고?
어.
아니, 일단 참아봐. 기다려봐. 엄마 다 삼키고.
우와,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아, 킹받아. 여기 있잖아.
아, 아.
이게 하지 마, 마. 엄마, 우리 바퀴보다 들잖아.
음.
이제 너무 추워서 큰 집에.
음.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생일이 아닌데 우리 엄마가 생일이라고 하네. 고마워요.
나랑 같이.
잡은 거 보셨어요? 초파리를? 아까부터 스물스물 내 음식에 염탄을 하면서 내 음식에 어? 더럽히려고. 아, 내 진짜 내 방금 진심을 다해.
엄마 모기래. 모기, 내 모기. 모기 보조 맛있죠. 미 이모한테 모기 보조 맛있죠. 이렇게 해줘봐. 이렇게 해봐. 모기 보조.
목이버섯 맛있어. 이 맞아?
<laughs> 모기 보조 맛있죠가 뭐야?
아우야. 내가 이거 또띠아를 참 좋아하긴 하는 것 같죠? 하나 남기고 다 먹었잖아요. 열두 개에서. 그래서 지금 배가 차고, 어, 일단 맥주도 먹어서 그런가 보다. 어, 그만 먹어야겠어요. 무리하지는 맙시다. 음. 아, 와우. 잘 먹었습니다.